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이월 들어서요, 시장의 색깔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저피비알주를 중심으로 해서 코스피 대형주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특히 금융당국이 이 주가 순자산 비율이 좀 낮으면서 현금 흐름이 좋은 기업들을 한데 묶은 이 상품지수 개발에 돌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장지수 펀드 등 이 지수를 추종하는 이 상품의 출시를 아마 적극적으로 유도해서 기관과 그리고 외국인 투자가 자금을 증시로 끌어들이고 또 코리아 디스카운트, 바로 한국 증시 저평가 현상 해소에 앞으로 힘을 싣겠다는 이제 복안을 내놨는데요. 현재 우리나라의 이 상장사의 평균 피비알이 지금 일 점 일 배로 미국과 일본보다는 낮습니다. 이제 곧 이 같은 방안을 담은 value 기업 간의 프로그램 정책을 이달 말 발표할 예정인데요. 이번 주 과연 그 기세가 이어질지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솔고바이오 종목인데요. 내가 이 종목 한 주라도 최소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제 영상 처음으로 들어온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히 또 이월은 명절이 있는 달이잖아요. 특별 보너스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솔고바이오 주가의 흐름은 고점 한번 찍은 후에 박스 형성하는 가운데 있다가 한번 쭉 하방 흐름으로 내려왔었습니다. 그래서 일월 이십오일 날 한번 저점을 찍었었는데 조금은 캔들을 좀 붙여가는가 싶더니 어제 지난주죠. 벌써 금요일, 그리고 오늘 이렇게 월요일 장 시작하자마자 크게 장대 양봉 나와주는 가운데 거래량이 정말 많이 터졌죠. 전일 대비 다 이십구 점 구이 퍼센트로 크게 급등하면서 현재 거래 중에 있다라는 거죠. 사실 여러분 이 종목은요, 자, 사백육십구 원이니까 오백 원짜리 그냥 로봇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시총도 얼마예요? 삼백억대에 불과합니다. 한참 저평가되어 있어요. 이제 앞으로 여기에 플러스 알파 뭐만 나오면 될까요? 네, 이제 실적만 뒷받침해준다면 당연히 텐버거도 갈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왜요? 결국 주식은 다른 거 아닙니다, 여러분. 기대감으로 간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앞으로 우리 투자하신 분 입장에서 심리적으로 내가 여기 올라타는 순간 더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그래서 많은 부분이 있어서 여기서 매도한 게 맞아요? 이대로 가져가요? 추가적으로 매수해볼까요? 이런 고민이 정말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시점에서 여러분들 이 자리 절대로 털리지만 마세요. 다시 내일도 갭 크게 뜰 거고요. 더 크게 갈 거기 때문에.
최근에 여러분 기술주는 눈에 띄는 회복세를 보이지 않았고 정책 주가도 지난주부터 조금 상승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있지만 잠재적인 시장 바닥을 현재 예고했습니다. 아직 다가오는 트렌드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린 정보대로 움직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요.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도 물론 늦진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보다 구체적인 이런 종목에서는요, 확실한 호재도 있기 때문에 섣불리 놓치지 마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앞으로 호재성 뉴스나 공시 뜨기 전에요. 그때 가서 여러분 타점 잡기도 정말로 힘들고 이걸 지금 들어가야 돼 말아야 돼 고민만 많이 커질 거기 때문에 여지꺼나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망설이시거나 고민해서 하시는 분들 계시죠. 오늘 흐름장 잘 잡아가면서 여러분 대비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빠르게 선택하신 것만큼 또 돈 벌 수 있는 하나의 기회입니다. 뭐 이미 확정된 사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관련 내용 솔고바이오 관련해서 잘 올려놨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뭐 매수 매도가는 기본이고 앞으로 얼마로 목표를 삼아야 목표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그대로 믿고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호재, 즉 모멘텀이라는 거죠. 특히 여러분들 중에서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뭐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솔고바이오 정보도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솔고바이오에 솔고라 보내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정보 일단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 이제 뭐 하시면 되는 거예요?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본격적 주가는요, 위로 올라감에 있어서 등락을 반복하고 흔들면서 누구에 의해서? 바로 세력들에 의해서 올라갈 텐데 이때로 절대로 물량 뺏기지 않도록 제가 도움을 드린다는 거고요. 특히 여러분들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 그 방법적인 부분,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과 충분히 뭐 해야 돼요? 소통해야죠. 이 소통을 통한 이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요. 자, 솔고바이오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요. 솔고라고 남겨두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특히 여러분 같은 종목을 아무리 매매를 할지라도 개개인마다 서로 수익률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바로 그 이유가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이거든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확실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솔고바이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요. 왜 장 초반부터 상한가로 올라갔느냐라는 거예요. 가장 큰 이슈가 뭐였냐? 바로 솔고 바이오 메디컬 더젠병원의 여러분 인공무릎 관절이죠. 바로 프리덤 니와 인공관절 로봇 수술 로봇 이 큐비스 조인트를 공급했다 소식이 올라왔거든요. 이게 어떤 내용이었냐면요.
이렇게 지금 인공 무릎 관절 수술 로봇과 관련해서 판매 본격화하겠다. 바로 큐렉소와 협업을 하기로 약속을 한 겁니다. 특히 미국의 에프디에이, 국내 식약처 의료기기 인증 취득, 특히 하이테크 제품 큐렉소와 이렇게 영업 마케팅 관련해서 맞선을 했다라는 것만으로는 기대감에 주가는 크게 상한가로 직행하게 된 거고요. 뿐만 아니라 사실 좀 앞서서는요. 자, 이렇게 또 한국 화장품과 업무 협약 체결 소식도 있었죠. 자, 솔고 바이오메디칼과 한국 화장품이 판매 유통, 이 판매 유통 부분에서 협력 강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으로 특히 주가가 많이 끌어올렸는데, 오는 이월부터 본격적으로 양사에 소속된 전국 대리점을 통해서 유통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자, 이월 이미 시작을 했고 지금 흐름상 계속 가고 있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솔고바이오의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가운데 있고요. 특히나 최근에 또 토지 자산 재평가 실시로 인해서 지금 현재 실적도 개선되고 있습니다. 파란불 켜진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뭐가 필요한 거예요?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 말씀드리는 부분인데요. 자, 그럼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나와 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고 또 선반영된 것인지도요. 가뜩이나 지금 전체적으로 볼 때 여러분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하기도 하고 변수가 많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지금처럼 여러분 올라가더라도 아마 불안한 생각이 좀 드실 수도 있습니다. 나름 걱정도 되고요. 그러다 보면 사실 마음도 또 흔들리잖아요. 또 앞으로 나올 게 도대체가 호재인지 악재인지도 모르니까 이런 상황에서 지금 내가 당장에 뭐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아마 판단이 좀 안 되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요. 오늘 이렇게 기분 좋게 그동안 내려왔던 흐름을 다시 한번 만회하면서 반등과 함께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특히 피드백 해드리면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주포 세력들의 움직임, 호재와 그리고 반대로 악재까지 제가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 뭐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면요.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정말 볼 게 뭐 뉴스랑 차트밖에 없어서 그래요. 특히 여러분 이제 제가 단순히 말씀드린 게 뭐냐면 여기서 불안해서 매도를 해버리잖아요. 그럼 그 순간 그 찰나에 이런 정보를 타고 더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주가가요. 더군다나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반드시 돈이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수급이 몰리면서 주가를 한층 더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이미 호재가 남아있기 때문에 돈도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단기적으로 결국 끝내지 않습니다. 추세를 잡고 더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솔고바이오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요. 솔고바이오에 솔고라고 남기시면 돼요. 자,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요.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솔고바이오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솔고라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 오늘 고생한 것만큼 앞으로 조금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좀 바라면서 좀 이제 끝으로요. 여러분들 이월달 명절 있는 달이잖아요. 명절 특별 보너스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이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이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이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상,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자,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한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이월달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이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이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찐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